그 전장연 지하철 시위 당분간 중단한다고 합니다. 이제. 왜냐면 정부가 받아들이기, 정부가 아니 서울시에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이제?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추가로 요청하는 게 원래 9천억이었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증액해서 이제 6천억까지 줄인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서 나오는 거를 지하철로 이렇게 옮기면은 사실 좀 인상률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적자폭이 1조니까? 라는 생각도 들지만 여하튼 뭐 전장연 지하철 시위 당분간 중단한다고 합니다. 왜 중단을 하냐면 서울시랑 좀 합의를 봤어요.
네, 어떻게 합의 봤대요?
어떤 답이냐? 장애인 권리 예산을 반영해달라며 1년 넘게 지금 출퇴근 지하철에서 선전전을 지속하고 있죠. 서울시장이 휴전을 제안했습니다. 야, 국회 예산 처리할 때까지 좀 기다려봐.
음.
이 예산이 지금 여야가 싸우면서 처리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까지만 좀 기다려주면 안 돼? 하면서 전장연이 오 시장의 요청을 받아들이기로 했지만 언제든 재개할 수 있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예산안은 올려놓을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좀 6천원 또 빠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또 매년 1조 적자인데 우리가 요금을 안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좀 빼면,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안 되지. 이 장애인분들한테도 복지가 들어가야죠. 하지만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퉁퉁 치면은 인상 없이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죠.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뭐요?
전장연 분들은 왜 그 불법 시위인데 멋있갱이가 안 돼요?
네네.
요거가 왜 안 되지? 우리가 하면 이렇게 무조건 끌려가잖아. 생각해봐요. 누가 지하철 문을 중간에 서가지고 막아봐. 당연히 이렇게 될 건데 저분들은 1년 동안 하시는데 아무 일이 없어서 좀 신기하긴 하네.
감수.
불법이지만 감수성의 영역으로 안 잡아가?
이거 이제 건들면 이제 많은 사람들 또 들고 일어나겠지. 장애 뭐하네 뭐하네 이렇게 드러나겠지.
불법 시위인데도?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장애인 단체가 나섰어요.
예, 예.
그래서 보시면 그 다른 장애인 단체가 요거 이렇게 하니까 장애인들을 바라보는 그 시혜적 관점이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른 장애인 단체가 이거를 불법 집회를 이거를 막는 집회를 하겠다라고 맞불 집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이 하지 말라고 하면은 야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너 장애인의 인권을 권리를 탄압하는 거 아니야라고 얘기하겠지만 장애인이 장애인을 이제 맞불 집회한다고.
그러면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시위를 하려면 약자가 약자를 한테 시위를 해야 되는 거구나.
예, 네. 그쵸.
쉽지 않네.
이게 이제 감수성의 영역이에요, 사실.
네네, 네네.
어쨌든 간에 뭐 지하철 요금 인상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거죠. 우리나라가 지금 빚이 엄청나게 많은데, 자 보시면은 어디서부터지? 어찌됐든 간에 정부 지원 없이 지하철 요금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정부에서 좀 지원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그 지하철 요금까지도 인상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원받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전기세, 전기로 보면 가정용 전기료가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싸게 씁니다. 그래서 산업용도 굉장히 싸게 사요. 이것도 우리가 한전이 지금 적자 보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잖아. 아무튼 뭐 한전에서 계속 마이너스 치고 있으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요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데, 물론 문제는 재정적인 문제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뭐 1인당 전기량 사용량이 뭐 8위다 엄청 많이 쓴다고 하는데, 사실 팩트 보면은 그 가정용 사용량은 얼마 안 되고 대부분 우리는 이제 수출형 주도국가이기 때문에 공장에서 전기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해요.
그렇죠. 제조업이 메인이니까.
그래서 가정용은 이제 얼마 안 됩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가정용 전기를 많이 쓰는 편은 아니다, 우리나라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 이제 공업용으로 많이 쓰긴 하는데, 지금도 우리나라 국민들 지금 에너지 절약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정부에서는 에너지 아껴 쓰자, 온도 올려라 라고 얘기하는데 전체 비중이 12%에서 15%밖에 안 되거든요.
내가 보기엔 진짜 저런 거 보면 에어컨 온도 막 25도 해주세요. 뭐 빨대도 플라스틱 빨대 말고 종이 빨대 쓰세요. 다 거짓말인 것 같아. 다 다른 데에서 다 써놓고 우리 보고 아끼래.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가 좀 전기료가 싼 것도 이런 정부에 대한 정책 때문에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뭐 지하철이나 이런 것도 되게 싸게 이용해 할 수 있었던 이유들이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느끼는 게, 요즘에 또 이제 한파 무서운 물가 오름세까지 다 힘들잖아요.
그렇죠.
다 힘든 타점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3년째 100조 적자입니다. 나라 살림이 그 파탄나게 생겼어요. 3년째. 그래서 나라 살림 적자를 100조 원이 넘어설 거로 나오고 있고, 재작년에는 112조, 지난해에는 90조, 3년 연속 100조 안팎으로 적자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신용평가 회사들도 급증하는 한국의 재정 적자를 이미 경고까지 올린 상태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지원 정책 복지를 많이 늘리면서 재정까지도 많이 흔들리는 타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는 한국형 재정준칙을 도입하는 방안을 국회에 제출했어요. 뭐냐면 너무 퍼주지 말자. 그러니까 GDP 대비 몇 프로까지만 하게끔 하자 라고 이제 법안을 했는데 통과가 안 됐죠.
음.
적용 시점이 2025년도로 미룬긴 했지만 국회에 통과되지 못했죠. 그래서 이제 재정 적자가 엄청나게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나라 살림 GDP 대비 3% 이내로 이제 재정준칙 연내 법제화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새로 다시 정권이 바뀌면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으니까 지금 GDP 3%잖아. 원래는 1%대, 그 1%대 사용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뭐 5%, 막 6%까지 사용을 했어요.
네네.
그래서 나라 살림이 3년 연속 100조거든요. 엄청 큰 겁니다. 그래서 복지정책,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복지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하면서 나라 살림이 많이 힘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보시면 어디 갔지? 실제로 보시면 우리나라 지금 국가 예산 추이가 그 14년도에는 300조대여서 이제는 거의 뭐 8년인가요? 8년 만인가? 6년, 8년 만에 거의 1.5배라고 봐야 되나? 거의 2배로 봐야 되나?
음.
그러니까 거진 뭐 10년이면은 거의 2배까지 올라가는 국가빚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안타까운 게 통합재정지수가 2017년도 이후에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여기 보시면 17년도 이후에 더 많이 떨어졌는데 17년 이후에는 통계 자료가 없더라고.
음.
정부 자료가. 그래서 안타깝다라고 보긴 하지만 자료가 없어가지고 17년도 이후에 더 많이 코로나가 터지고 그래갖고 적자가 많이 났을 텐데 자료가 없어서 안타깝고, 그래서 우리나라 보면은 재정관리 적자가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43%였는데 지금 50%가 넘었어요.
네.
50%가 넘었다. GDP 대비 50%가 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30%대였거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30%대였는데 이제 50%가 넘어갔습니다. 국가 채무가 50% 넘어가서 이제 천조국이 됐어요.
우리도 빚이 많구만.
네, 천조국이 됐어요. 코로나 사태의 특수 목적으로 많은 돈을 이제 복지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국가의 빚이 생각보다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나 늘었느냐? 보건복지부 예산이 100조가 처음으로 넘었습니다. 전년 대비 뭐 11% 증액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 복지 비용에만 100조. 보시면은 우리 옛날 예산이 얼마였습니까? 300조대였잖아요. 10년 전만 해도 300조대였는데, 어디갔지? 300조대였는데, <laughs> 이젠 거의 뭐 100조.
음,
100조가 지금 복지 예산으로 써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이렇게 많은 돈이 사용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복지 예산 늘렸지만 증가율은 절반에 그쳤다고도 욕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냐면은 지금 11%가 올라가긴 했지만 그 전 정권에서는 이게 증가폭이 엄청 컸잖아요.
그쵸?
컸기 때문에 야 너네 복지 예산 늘린다더니 증가폭 절반밖에 안 된다라고 이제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고용 복지 고용 예산이 거의 226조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죠. 예전에 우리 1년 예산이랑 비슷해요.
음,
10년 전에 우리 국가 예산과 뭐랑 비슷할 정도로 많은 돈이 지금 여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주는 건 쉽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서 지원해주고 복지를 늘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코로나가 회복되고 경기가 제대로 돌아갔을 때는 지원금을 줄여야 되잖아. 이걸 못해요. 이걸 못해.
음, 그쵸?
그러니까 복지를 늘리기는 쉽거든? 줄일 수는 없어. 줄 수는 있지만 뺏을 수는 없어.
음,
왜냐? 들고 일어나니까. 내가 받는 건 권리지만 돌려주는 건 내 권리를 뺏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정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참 힘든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 예산 추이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지원을 받고 있는 것도 맞지만 국가의 빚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단기간에 그 월급도 많이 올라갔죠. 월급도 많이 올라갔다. 하지만 그 빚도 같이 올라갔다. 그래서 국가분만 올라가고 국가빚도 올라가고 월급도 많이 올라간 건 맞지만 그 빚도 같이 늘어났다. 그리고 GDP도 올라간 건 맞지만 빚도 늘어났다.
그쵸?
그래서 GDP도 올라가고 빚도 늘어나고 월급도 올라가요. 월급이 올라갔는데 왜 빚이 올라가지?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부채 비율을 50% 첫 돌파했다. 그래서 북유럽 강소국 뭐 47.9% 하는데 우리나라가 GDP 대비에 50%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뭐 경제가 조금 그 정도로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복지 부분을 많이 하면서 재정 적자가 좀 많이 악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GDP도 뭐 이제 4만 달러를 향해 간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4만 달러를 찍는 걸 간다고 하더라도 다들 빚 때문에 고민이죠.
음, 음.
월급도 올라갔지만 GDP도 올라갔지만 다 올라갔지만 빚 때문에 다들 힘들 거라고 생각이 많이 드네요. 거기다가 뭐 이것저것 많이 전기요금, 도시가스비, 수도세, 건강보험, 공과금, 대중교통 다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삶이 나아지지는 않지 않았을까? 이렇게 GDP는 올라가고 있고 일본이랑 이제 한국이랑 GDP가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조금 있으면은 우리가 일본 따라잡아요.
음,
따라잡는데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왜 빚이 더 늘어날까 많은 분들이 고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최근에 얼마 전까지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저녁 있는 삶을 꿈꾸면서 워라밸을 많이 꿈꿨는데 이제는 누구나 가능한 직장인 투자 발발을 꿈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요즘에 너무 힘들고 빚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실제로 우리나라 빚이 그 국민들 가구당 평균 부채 비율이 많이 늘어났죠. 뭐 영끌 20대 빚 증가율이 최고치를 찍고 있고 20대들도 빚에 허덕이니까 요즘에는 야, 빚 없으면 성공한 인생이다라는 얘기들도 생각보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만 경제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중장년 10명 중 6명은요 은행빚 5,800만 원이고 집이 있으면 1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구당 부채가 9천만 원이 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지도 많이 해주고 한데 빚도 많이 늘어나고 월급도 많이 받지만 사실 월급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전기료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서 도친 개친되니까 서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지고 다들 빚 때문에 고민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피카츄.
음,
자, 이런 와중에 또 이제 또 깨알 또 우리 시청자분이 저희 때문에 그 지원금 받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쪽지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요. 우리가 아무래도 뭐 이제 지하철 요금 올라가고 또 이제 전기요금 올라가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지원을 우리가 받고 있었던 거잖아. 근데 이렇게 지원을 계속 받고 복지가 늘어나다 보니까 국가의 재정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데 어차피 이거 다 우리가 갚아야 될 돈 아닌가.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다른 국가랑 다르게 빚이 많으면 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여러 국제사회 뭐 기구들도 우리나라 위험하다고 하는데 되돌릴 수 없죠. 한번 준 거는 뺏을 수 없으니까 뭐 이 엄청난 슈퍼 예산안에도 어쩔 수 없이 끌고 가는데 뭐 지하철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해주는 어디 갔지? 지원해주는 정책들 뭐 받는 건 좋지만 나라 살림의 재정이 생각보다 좋지가 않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GDP 올라가면 뭐하냐? 우리는 지금 투잡뛰게 생겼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워라밸 꿈꿨으면 뭐예요? 그 투잡뛰게 생겼는데 라는 안타까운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많이 슬픈 현실이네요.
네네.
근데 이렇게 삶이 힘들어지면, 아, 나 내년이 더 기대돼.
네. 왜요?
내년이 기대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출산율이 0.6으로 가지 않을까, 0.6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기 힘들면 뭐부터 안 하는지 아세요?
뭐 못합니까?
헤어지는 거지.
왜요?
일단 연애부터 안 합니다. 남자 기준으로 생각해봐요.
아니에요.
남자는 돈이 없으면 가장 먼저 버리는 게 뭔지 아세요? 여자를 버려요.
아니에요.
연애를 안 하잖아.
첫 번째로 버리는 게 따로 있어요.
뭐야, 뭐야.
남자는 여친은 첫 번째로 버리지 않아요.
그러면?
첫 번째로 버리는 게 뭔지 아십니까?
누구 버려요?
사치품.
자동차, 옷, 요런 것들부터 남자들은 줄여나가기 시작해. 이걸 줄이다 줄이다 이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치, 바로 그거를 여자친구 버리지.
그래서 요즘에 그 명품관 가면은 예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명품관 다 이거 줄 서서 들어갔잖아.
네.
지금은 롤렉스에 시계가 있다니까.
항상 시기 없던 건데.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도 연애 안 하고. 근데 그러면 여자들도 힘들죠. 여성분들이 힘들면 뭘 생각하는지 아세요?
뭘 생각합니까?
여자분들이 힘들면 뭘 생각하느냐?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돈 많으신 분들에게 이제 취업이란 결혼이라 하는 그 멋있게 있죠. 돈 있는 동네 가고 싶다.
그쵸. 일본이 그랬어요. 일본이 여자분들이 이제 취집을 잘 가려고 옛날에 했는데 그 전부 다 힘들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여자는 남자 외모를 보기 시작합니다. 왜? 어차피 돈 많은 남자들이 별로 없거든.
네.
그럴 바엔 나 잘생긴 남자 만날래 해갖고 일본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남자 외모를 더 봅니다.
그쵸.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적당히 힘들 때는 돈 많은 남자 찾아가지만 더 힘들 때는 어차피 돈 많은 남자가 이제 다 장가갔기 때문에 그 외모로 간다.
네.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내년에는 더 힘들어지면 출산율 0.6! 우리나라의 미래는 밝습니다.
자, 안타깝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안 좋은 타이밍에 그 현대사모 협력사의 원칙 대응으로 파업 근무자들 전격 계약 해지시켜버렸어요. 야, 조선소에서 일하는 블라스팅 작업하시는 분들 40여 명을, 4대 보험 40여 명이 최근에 4대 보험 가입을 요구하면서 작업 거부를 하자 협력업체 이들을 전혀 계약 해지시켜버렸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보면 그렇죠.
너무한 거 아니야?
4대 보험 해달라는데 왜 잘랐대?
아니, 노동자한테 4대 보험 해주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해줘야지.
해줘야지. 근데 여기서는 잘라버렸어요. 야, 무슨 일인가 봤더니 블라스팅 근로자 60명 중에 40명을 지난 12월부터 작업 거부에 돌입하면서 민주노총 금속노조는 육체적으로 힘든 작업을 하는 만큼 법적인 보호를 받아야 한다며 물량 폐지제 뭐냐면은 할당량을 다 해야지 월급을 주는 거죠. 근데 이거 폐지하고 시간만 채워서 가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 폐지하고 4대 보험 가입을 회사에 요구해왔다. 그래서 이제 파업을 이제 하셨는데 회사 측 입장도 봐야겠죠. 아니 4대 보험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겠지만 왜 얘네들이 해고를 했냐면 작업이 힘든 만큼 월급을 540만 원씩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제 업종, 다른 직종 대비 90만 원을 더 준다고 해요.
90만 원 더 받네.
힘드니까. 더 준다고 하는 게 회사 입장이고, 또 개인 사업자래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3.3%를 뺀 나머지 전부 돈을 가져갈 수 있게 하는 게 협력업체의 설명입니다.
쉽게 말해서 개인 사업자들을 불러서 했는데 개인 사업자한테 4대 보험을 해달라라는 거네요.
개인 사업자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개인 사업자인데 이제 개인이 사업자이기 때문에 개인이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건 걸 회사 측에다 부담을 해달라 이거예요. 그래서 사측에서는 다른 이제 직종 대비해서 90만 원을 더 주고 540만 원, 여기서 3.3%를 떼고 다 본인들 돈인데 여기서 4대 보험까지 해달라고 하니 납득할 수 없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얘기한 게 그러면 일당을 10,000원을 더 주기로 양보도 했지만 이게 반복된 악순환이 되면서 이제 강격한 대응을 한 것으로 보인다고 얘기 나오는데 회사에 들어오면 4대 보험을 가입해 주겠다고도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거부했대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할 만큼 다 했네?
그쵸? 야, 그러면 회사 소속으로 들어오면 너네 지금 개인 사업자잖아. 회사 소속으로 들어오면 4대 보험 가입해주겠다고 했지만 이들이 이제 제안을 거부했고요. 개인 소속자로 하면서 4대 보험도 니들이 다 해달라 라고 얘기하면서 40명을 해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협력사 원칙에 대응해서 파업 근로자들 전격 계약 해지라고 하는데 누구 말이 맞는지 나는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그 많은 분들이 60명 중에 40명이 해고가 됐고요. 개인 사업자지만 4대 보험도 회사에서 납품해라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40명 계약 해지가 됐다고 하네요.
근데 저 갑자기 이 생각 듭니다. 저분들이 민주노총 소속이잖아요?
네.
잘리면 돈 받아요. 잘리면 월급 받잖아. 그 민주노총 돈 받아가지고 잘린 분들에게 월급 주니까 저분들은 월급 받겠네, 그래도.
아, 그거는 뭐,
그래서 저분들은 이제 잘리시긴 하시겠지만 생계는 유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뭐 우리가 판단할 건 아니지만. 자, 그리고 이제 파월 물가 목표 왜 3%인가 2%일 때가 2%일까 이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 경제가 안 좋은 타점에서 용자가 한 분 생겼습니다. 요거는 뭐 이제 목표치가 낡은 목표다, 2%는 낡은 목표다, 3, 4%까지 높여서 이제 금리 인하 뭐 이런 거 해야 된다라고 얘기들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제 입장 차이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입장이 나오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지금 당장 용자가 한 분 계세요.
어떤 용자요?
용자. 용기 있는 자가 등장을 합니다.
용자는 대머리 아닙니까? 아까 저 아저씨 좀 용기 있어 보이던데.
용자. 빈곤의 통로로 이어지는 프랑스 은퇴 65살부터 강행에 마크롱이 한마디 합니다.
네.
돈을 덜 벌기 위함이 아닌 생산량을 늘려 국내 모든 수요를 감당하기 위함에 더 일하고 돈은 덜 받아라.
근데 저 말이 맞는 말이거든요. 국가와 이제 모두를 위해서는. 하지만 저 말이 쉽지가 않지.
그쵸. 그래서 마크롱은 얘는 이제 항상 좀 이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
인기 없는 말이지.
진실을 말하겠다. 더 일해야 한다. 그리고 더 일해 국내에 부를 늘려야 한다. 맞죠? 국내에 부를 늘려야죠. 그러니까 프랑스 같은 경우는 노조가 강성해가지고 일을 많이 안 하기로 좀 유명한 나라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정책을 보호 유지하고 프랑스 사회 모델을 지키려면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복지를 하려면 어쩔 수 없다. 월급을 적게 받고 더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진실을 말하겠다고 마크롱이 한마디 했는데 이게 맞거든요. 근데 욕은 엄청 먹겠죠?
인기 없는 말이잖아. 누가 저거 좋아하겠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용기 있는 말을 말했는데 지지율 또 엄청 떨어지겠네요, 이분도. 이게 참 현실을 얘기하면 지지층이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리고 또 이건 이제 별개의 뉴스.